2주밖에 안 됐어요, 이거요?
네.
GLC 220d. 이것도 예.
기본적으로 AMG 옵션, 이제 휠이라든지 이런 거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예. 4매틱이고, 이게 저기 요거는 트렁크. 아, 여기도 트렁크 공간이 참 넓으네요, 이것도.
이 모델은 지금 전동 트렁크 버튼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요거 누르면은 딱 열리고요.
네.
예. 트렁크. 저기 전동 트렁크. 이게 2주 출시된 거 2주 정도 걸리고, 이거 휠도 굉장히 휠이, 예, AMG 휠이고, 아, 휠이 그냥 장착하게 괜찮아요.
AMG 휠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브라운인 거죠?
네.
시트. 브라운 시트. 오, 아주 넓으네. 이것도 실내 공간이 뒤에가 좀 넓으네요, 이게 생각보다.
네.
또 썬루프가 있고.
다른 쿠페 디자인 일반적으로 선호하는 GLC 모델은 좀 여유가 있어요.
예. 예, 예.
실내 디자인은 E클래스랑 다르게 예전 디자인 SUV 기본 디자인 채택하고 있고요.
예. 예. 요게 가운데 있는 게 저게 그러면은 그 내비게이션이 요거는 이제 상당히 크네요.
예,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그리고 요것도 이제 동일하게끔. 여기 브라운 시트고요, 이게. 여기 이거 썬루프가 이렇게. 썬루프. 실내. 예. 아, GLC. 이게, 오, 이게 색상에 따라 좀 틀린 것 같아요. 이게 인테리어.
다른 브랜드는 이게 그냥 페인트로 되어 있는 경우 있는데 저희 만져보시면 다 각인이 돼 있어요.
예.
패여 있어요. 오래 이용하셔도 지워지거나 하시는 거예요.
오, 여기 계기판이 차가 높아가지고 이게 조금 시야가 확보가 잘 되네요. 아주 잘 보이네 이게. 요게 이제 그 저거죠?
그거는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엔터테인먼트 오디오 같은 거 조작하는 버튼이고요.
예, 미션에. 예.
밑에 있는 걸로 마우스처럼 움직여서도 가능하시고 위에 있는 거는 터치예요. 패널이. 그 위쪽에 있는 거.
이거 이렇게.
네, 그걸로 네, 터치로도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거 동일하게끔 실내가, 시트가 브라운이고 브라운 시트 GLC.
예. GLC. 차가 GLC가 예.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나온 차량이에요.
예.
지금 그릴 같은 경우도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해서 좀 그릴이 이쁘게 들어가요.
GLC. 예. 아, 이게 괜찮네요, 이게.
네.
다이아몬드. 이게. 멀리서 보면, 아, 야간에 보면은 막 엄청 반짝반짝 하겠네요. 예, 감사합니다.